권력은 멀지만 삶은 가까이. PEOPLE Inside. 무대 위에서 국회까지 전직 다수 출신 국회의원 김재원이 알려주는 K문화정책의 모든 것.
거의 뭐 떼인 돈 받아들입니다 이거 하시는 거네요 지금.
아, 떼인 돈 받아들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교실의 하루를 누구보다 잘 아는 강경숙 의원. 교육 현장의 생생한 고민을 국회로 옮겨옵니다.
심각하네요 진짜.
정말 들여다볼수록 거의 소설 같아요.
오늘은 특별히 AI 선생님으로 변신한 이해민 의원. 글로벌 빅테크 출신 과학기술 전문가가 풀어주는 AI 산업의 현재와 미래.
대한민국이 도약할 수 있는 어쩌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복지로 사회권 선진국을 향해 달린다. 김선민 의원이 전하는 살아 숨쉬는 현장 이야기.
스트레스엔 뭐 먹어요?
이거는 10글자 아닌데?
이런 분이세요. 10글자가 아니라고 답변을 못 하시는.
민생의 봄날을 기다리는 여러분을 위해 최고위원 정춘생이 말하는 국감과 26년의 계획.
예비 유권자분들, 이제 저희 당을 왜 지지해야 되느냐?
딱 한마디.
네.
몰빵하지 말고 분산 투자해라.
12월 19일부터 23일까지 매일 저녁 6시 조국혁신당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보세요.
너와 나 우리의 약신 채널 조국혁신당.